근데 이렇게 눈물 많이 흘리면 안 되는데.
맵긴 무지 매운가 보다.
진짜 우시네.
에?
진짜 우셔요.
아, 장난 아니에요. 이거 진짜. 아, 전 이거 썰 때가 제일 싫어요.
재료 손질을 끝내고 본격적인 요리에 들어가는 박태환 선수. 그런데 그 폼이 예사롭지 않다.
그렇게 하는 건 누구한테 배웠어요?
아니요? 그냥 TV에서 이렇게 하더라고요.
오늘 박태환 선수가 선보일 메뉴는 무려 4가지다. 그중 하나가 바로 갖가지 토핑을 한 오므라이스. 이렇게 다정다감한데 왜 여자친구가 없을까?
저 정말 만나고 싶어요, 여자친구. 근데 사실 지금 저를 이렇게 가만히 보면 주위에서도 그렇고, 그러니까 만날 수가 없어요. 왜냐면 만나고 싶어도 제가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뭐 어떻게 만나려면 호주 와야죠. 그 애인 분이, 여자친구가. 근데 그게 한두 푼도 아니고 제가 이러고 살아요. 훈련도 힘들게 하는데
스캔들 같은 게 좀 보도가 됐었잖아요.
그때 되게, 되게 웃었어요. 그 얘기를 듣고 되게 웃고 바로 전화를 했죠. 이제 친구들한테. 그 선혜랑 예은이랑 제가 제일 친한데 그 얘기 들었냐 그랬더니 분명 알죠. 그 친구들이 아마 더 빨리 알았을 거예요. 근데 그래서 이제 만나서 막 예은이랑 선혜랑 만나서 되게 깔깔대며 웃었죠. 그때 당시에는 이제 그 친구들로 인해서 이제 교회라는 데를 갔었는데 그때 예은이랑 같이 갔었어요. 세 명이서. 항상 세 명이서 같이 다니니까. 근데 <laughs> 열애설 난 게 선혜라는 친구하고 제가 났었는데 그때 당시에 굉장히, 그러니까 한때 보면 뭐 에피소드기도 한데 제 인생에 있어서 가장 뭐 재밌기도 하고 색다른 제 인생에 있어서 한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올림픽 때까지는 목표가 세계 신기록이고 올림픽 끝난 날부터 이제 2012년 목표는 <laughs> 여자친구 만드는 건데 꼭 달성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세요?
솔직히 제가 이제 24살인데 제 나이 때는 다 막 이제 얼굴 이쁘고 막 몸에 늘씬늘씬하고 그런 여자를 안 좋아하진 않잖아요. 다 좋아하는데 저도 좋아하긴 하는데 좀 잘 챙겨주는 여자가 조금 마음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인터뷰를 하는 동안에도 손은 쉴 새 없이 재료를 만지더니 어느새 라볶이가 만들어지고 있다. 아무래도 요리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 듯한데
아니요, 안 타요, 안 타요.
웬만한 여자들보다 더 세심하게 모양까지 생각하며 완성하는 박태환 선수. 어느새 한 상이 뚝딱 차려졌다.
야, 진짜 많이 했다.
한껏 기대에 부푼 전담팀 입장.
진짜 많이 했다.
일단 인증샷부터 찍어놓고
찍어서 우리 와이프한테 보내줘야 되겠다.
그러니까 맞아.
아, 야,
야, 근데 대단하다, 야.
두 사람도 오늘만큼은 화기애애한 분위기다.
예술인데 이거 진짜. 여기 파도 타기 한번 할까?
한번 하자.
어? 파도 타기. 아, 야, 파도가 죽었어 이거.
아, 진짜.
파도를 이렇게 돌아가야지 우리가.
다시 준비 시작.
파도.
식사 전 거창한 세레머니까지 하고 드디어 맛을 보는데
난 아직 안 먹었어.
그 맛이 진짜 궁금하다.
먹지 마, 먹지 마.
맛있다. 되게 맛있다.
감동하네요. 도가니 당연하고.
여기저기서 터져나오는 감탄사, 만든 보람.